근데 어쩌라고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차피 그 일을 시작하셔야 돼요. 이게 어떻게 내 거야?
언니가 뭐 시켰지?
나 초콜릿 있는 거 내 거 같아.
아, 그래?
너 뭐 카라멜, 카라멜 네 거 같아.
응, 맞아, 맞아. 음, 맛있다.
맛있어?
음, 맛있지?
응. 맛있어. 먹어봐. 코너 별로야?
이거 별로야. 반짠 반짠이야. 카라멜이랑.
나는 아이스크림에 뭐가 많이 씹히는 게 좋아. <laughs>
근데 어쩌라고. 안 물어봤네?
나 하겐다즈 가면은 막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간 거 골라.
하겐다즈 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.
나도 많이 못 가봤어.
얼마나 가봤는데?
두 번?
단골인 줄.
하겐다즈가 많이 없어.
어딨어?
나 예전에 우리 동네에 있는 거 가봤는데 거기도 사실 없어졌어.
나중에 하겐다즈 가볼까?
한번 가보자. 편의점에 나온 거는 기본밖에 없잖아. 매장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
맞아.
아, 저기 안 가보셨다면서요?
가본 척하면 안 되겠니?
나도 두 번 가봤어.
이렇게 먹어야 돼? 이렇게?
돌려서 포크에 껴.
껴서.
돌려.
이렇게.
나도 사실 크레이프 케이크 내가 만든 거 말고 사 먹는 거 처음 먹어봐.
이렇게. 음.
맛있어?
근데 달고나 맛 나.
음. 근데 그 다음 거 먹어봐. 맨 위에 게 조금 다른 거야. 한 장 맞습니까? 저기요. <laughs> 그 몇 장이에요?
이게?
아, 그 정도는 돼야 되겠군요.
응. 음.
이게 맛있어? 아까 게 맛있어? 아, 지금 맛있어?
음. 매너 하시네요, 한 장.
아, 그런 맛이구나.
맛있지?
그런 맛이구나.
크림이 없을 것 같은데.
어, 내가 만든 거는 생크림이 다 스며들어서 생크림이 없더라고. 아무리 많이 넣어도 다 스며들어. 맛있구나. 근데 이거 이렇게 잘라놓으면 안 돼?
어, 시도조차 하지 마. 미안한데 언니 언제까지 먹을 거야?
맛있어. 맛있어.
월남쌈 먹고 판타이 먹고.
팟타이는 누가 다 먹었을까요? 하지만 너에게 줄게.
아니야, 언니 먹어.
그렇다면 내가 먹을게.
먹는 거 보면 나 억울하다니까.
그래서 안 먹어. 우리 니나 만나면 식욕이 폭발해.
식욕을 돋구는 얼굴인가?
너 만나면 기분이 좋아져.
고맙네.
우리 니나 만나면 기분이 up돼.
그래서 다 먹었니? 마지막 한 입은 동생한테 양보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었니?
하나 더 먹을까? 다 먹어. 우리 니나를 위해서. 그럼 우리 타로 보러 가볼까?
지금 바로?
본인이 생각하는 일, 그 다음에 영상 관련된 일.
네. 네.
본인이 생각한 일은 지금은 좀 답이 안 보이거든요. 그리고 영상 관련된 일도 뭔가 이렇게 좀 분란이 있어요. 가능성을 보자면 아예 얘는 좀 시작하기 힘든 일이기 때문에 선택을 굳이 해야 된다면 이게 더 빠르기는 해요.
네. 네.
지금이 겨울이잖아요.
네.
겨울, 봄, 여름 이렇게 해서 한 네 장 정도 뽑아보세요.
아, 네.
결과물이 언제 나올 수 있는지 봐드릴게요.
아, 네. 다 안 좋아 보이네.
음, 아니요. 다 괜찮아요. 이거는 자기가 승승장구하는 카드거든요.
아,
이거는 조금 진행이 지금 되고 있다는 게 좀 눈으로 살짝 보이기는 해요.
네.
시작을 해야 돼요. 시작하다 보면은 아주 크지는 않지만, 아주 크지는 않지만 작은 성과도 이룰 수 있어요.
아주 크지는 않지만 성과가 생기긴 생기는 거예요?
네, 네, 네. 작은 성과인데 뭐 일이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. 처음부터 크지는 않잖아요.
네.
근데 이쪽보다는 이쪽 영상 관련된 일 하시면은 예, 소적인 성과도 되고 어차피 그 일을 시작하셔야 돼요.
아, 이거는 아예.
이거는 상황에서는 좀 불편해요.
이게 맛있어? 아까 게 맛있어? 아, 지금 맛있어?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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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발에 지났어. <laughs> 갑자기 지났어.